안녕하세요. 산골여행입니다. 며칠 전에 창고에 양파를 하나 가지러 갔더니 양파가 다 썩고 있습니다. 통풍도 잘 되고 그늘진 곳에 이렇게 펼쳐서 보관을 하고 있었는데 양파가 이렇게 다 썩고 있습니다. 양파에는 건강에 이로운 성분들이 아주 많이 들어있는데요. 생양파로 섭취했을 때가 제일 효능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 썩은 건 버리고 신선한 것만 골라서 오늘 제가 맛있게 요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한꺼번에 많은 양을 해서 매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인데요. 간편하게 만들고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는 그런 비법을 제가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청양고추도 이렇게 조금 준비해 주시고요. 신선한 걸로만 골라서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쭉 뺀 다음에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잘라줍니다. 그리고 소금을 이렇게 살살 뿌려줍니다.
빨간 것도 이거 이쁘네.
어, 이쁘다. 청양고추도 먹기 좋은 크기로 깍둑 썰기 해줍니다. 어슷 썰면 안됩니다. 체에 받쳐서 씨앗을 다 털어냅니다. 그래야 요리했을 때 깔끔합니다. 그리고 양파에 부어줍니다. 그리고 마늘도 까서 편으로 썰어줍니다. 오늘 이 레시피는 대용량도 뚝딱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양념의 소스는 천일염, 식초, 물엿, 소주, 매실청, 생강청, 다시마 육수 이렇게 넣을 겁니다. 다시마 육수는 생수에 한 시간 정도 우려서 넣어줍니다. 저는 오늘 대용량을 하지만 여러분들 위해서 사 킬로그램 기준으로 양념을 말씀드릴게요. 잘 다듬어진 양파를 사 킬로그램 준비하시고요. 천일염 이백 그램은 다 다듬어진 양파에 미리 혼합해 놓았습니다. 소주 이백 밀리리터를 넣어줍니다. 사과식초 오백 밀리리터를 넣어줍니다. 진간장은 백 밀리리터만 넣어줍니다. 진간장을 많이 넣게 되면 맛이 깔끔하지 않습니다. 영상을 이 부분만 보시면 어, 백 밀리리터가 저렇게 많아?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 저는 사 킬로그램 기준으로 레시피를 말씀드리는 것이고 저희는 큰 다라이로 지금 하나 담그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화면하고는 레시피하고는 다릅니다. 지금 레시피는 여러분들의 편리를 위해서 사 킬로그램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매실청 오백 밀리리터 넣어줍니다.
그리고 물엿 오백 밀리리터 넣어줍니다. 이렇게 양념은 다 들어갔습니다. 저는 이렇게 대용량을 뚝딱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만들어 두시면 간장물을 끓여 붓지 않아도 아삭아삭하고 감칠맛 나서 그냥 두고두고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숨이 어느 정도 죽은 다음에 통에다 담아 두시고 하루나 이틀 숙성시켜서 냉장고에 넣어둡니다. 그렇게 보관해서 두시고 바로 드시면 됩니다. 숙성을 시키실 때는 햇빛이 들지 않는 서늘한 곳에서 숙성을 시켜야 됩니다. 양파에 아직 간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꼭 서늘한 곳에서 숙성시켜 주세요. 냉장고에 넣어두고 바로 드셔도 됩니다. 그런데 제가 먹어보니까 일주일 후에 먹은 것이 더 맛있었습니다. 청양고추나 마늘 이런 데에서 간이 쏙 배어서 일주일 후에 먹었을 때 더 아삭하고 맛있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저장해두고 있는 양파가 있으시다면 빨리 확인해 보시고요. 만약에 썩고 있다면 빨리 이렇게 손질해서 맛있게 드세요. 잠깐만 시간을 투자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하나도 버리지 않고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모습은 일주일 숙성한 후의 모습입니다. 간장빛이 살짝 들어가서 정말 먹음직스럽게 보이죠? 진간장을 많이 넣어서 색이 까맣게 나오면 맛이 깔끔하지 않습니다. 색이 이렇게 연하게 나와야 맛이 깔끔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방법은 간장물을 끓여 붓지 않아도 되는 아주 간편한 방법입니다. 그냥 쭉 보관해 두시고 드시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